한반도 평화 위협 행위 결코 용납할 수 없습니다. 대북전단 살포는 실익은 없고 위험은 매우 큽니다. 남북 정상의 합의를 무시한 일부 단체의 행위로 인해 평화가 위협받고 하루아침에 남북관계가 경색되었습니다. 접경을 품은 경기도는 남북관계에 따른 영향을 가장 먼저 가장 직접적으로 받습니다. 6년 전 대북전단 살포로 인해 총탄이 마을로 날아오고 총알이 날아가는 무력 충돌이 촉발되기까지 했습니다. 막무가내로 대북전단을 살포하겠다는 것은 군사적 충돌을 유발하고 한반도의 긴장을 높이겠다는 위험천만한 위기조장 행위이자 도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사회재난 유발 행위입니다. 경기도는 평안을 해치고 목숨을 위협하는 이런 행위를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가능한 모든 방법을 동원해 사전 차단하겠습니다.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따라 접경지역 일부를 위험구역으로 지정하고 대북전단 살포자 출입 자체를 금지하여 불법 행위를 원천 봉쇄할 것입니다. 현장에 특사경을 투입하고 살포자 적발 시 현행범으로 체포하여 입건토록 하는 등 가능한 모든 행정력과 공권력을 동원하겠습니다. 풍선에 실려 보내는 전단지, 바다에 띄워 보내는 페트병 등 또한 엄연한 환경오염원이므로 폐기물관리법, 경찰직무집행법, 해양환경관리법, 공유수면관리 및 매립에 관한 법률, 옥외 광고물법, 고압가스 안전관리법 등 관련법에 따라 엄중하게 책임을 묻겠습니다. 상황이 심각한 만큼 도민 여러분께서도 신고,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페이스북 글. 가짜뉴스로 소중한 기회를 잃어선 안 됩니다. 최근의 기본소득 백과증명은 우리가 미래를 향한 기로에 서 있음을 보여줍니다. 진정한 정책 대결의 장이 펼쳐지고 주권자에 의해 선택되어 스스로의 앞날을 결정할 소중한 기회가 온 것입니다. 과거처럼 정쟁으로 변질되어선 안 됩니다. 정책들의 목표, 실행 방법, 기대 효과 등 정확한 정보 전달이 이루어져야 세밀한 비교와 올바른 판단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공개로서 언론의 역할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가짜뉴스는 주권자의 판단을 흐리게 해 대의민주주의를 망치는 적폐이고 사실 보도가 생명인 언론이 가짜뉴스를 유포하는 일은 결코 없어야 합니다. 그런데 한경닷컴은 이재명 증세 없는 기본소득 뜬다더니 당연히 증세 필요라는 가짜뉴스를 올렸습니다. 기본소득을 증세 없이 시작한 후 증세를 통해 증액해 단계적으로 확대해 나가야 한다고 말한 것을 일부만 떼어 조작 보도한 것입니다. 한경의 수정 요구한 지 약 6시간 40분 만에 기사를 정정했습니다.
요구에 응한 것은 다행이나 가짜뉴스는 이미 수천 수만 건이 확대 재생산이 이루어진 후였습니다. 이를 복구하는 일에 언론이 나설 리 없고 그 피해는 오롯이 주권자에게 전가됩니다. 거듭 강조하지만 지금은 우리 미래를 결정짓는 소중한 기회, 중요한 순간입니다. 가짜뉴스가 이를 훼방하는 일이 재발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코로나19 진료에 참여한 의료진과 현장 대응팀 대상으로 실시한 인식조사 뉴스입니다. 코로나19 현장에서 일하는 의사와 간호사, 역학조사관, 보건소 공무원 등 현장 대응 인력의 절반 정도가 처우가 불공정하며 감염으로부터 안전하지 않다고 생각한다는 조사 결과가 나와 이들에 대한 처우 개선이 시급한 것으로 나타났다. 경기도 공공보건의료지원단과 서울대학교 보건대학원 유명순 교수팀은 지난 5월 18일부터 31일까지 의료 현장 대응팀 총 1112명을 대상으로 코로나19에 대한 인식조사를 진행하고 12일 이런 내용을 담은 1차 조사 결과를 발표했다. 이번 조사는 코로나19 대응의 핵심 주체이자 2차 유행 대비를 위한 필수 인력인 의료진과 현장 대응팀의 신체, 정신적 수준을 파악하고 지자체의 지원 방안 개발에 활용하고자 진행됐다. 조사 영역은 위험인식과 예방행위, 스트레스, 신체정신 건강, 업무 환경, 업무 의지와 책임감 등이었다. 먼저 현장 대응팀을 위한 필요 자원 분배나 과정상의 처우가 얼마나 공정했는가를 묻는 질문에 불공정하다란 응답이 54.1%로 공정하다보다 높았다. 불공정 인식은 보건소 공무원이 가장 높았고 역학조사관 등 기타 대응직, 간호사 순이었다. 소속별로는 선별진료소 등 현장 대응기관이 불공정 인식이 가장 높고 민간 의료기관, 공공의료기관 순으로 높았다. 현장 대응 인력의 업무 참여 기간을 살펴보면 3달 이상 4달 미만이 41.7%로 가장 많았고 한 달 이하 21.8%, 2달 이상 3달 미만이 21.5%로 뒤를 이었다. 현장 대응 업무에 따른 건강 상태 변화를 묻는 질문에는 47.2%가 변화 없다고 답했으며 37.5%가 나빠졌다고 답했다. 건강 상태가 나쁜 정도를 5점 척도로 표시했을 때 근무 기간이 30일인 경우 3.5, 60일인 경우 4.0, 90일인 경우 4.6 정도로 나타나 근무 기간이 길수록 건강 상태가 나빠졌다고 응답했다. 응답자의 69.6%는 노동 강도를 줄이기 위한 근무 시간 조정 등이 없었다고 응답했으며 43.7%는 비자발적이고 강제적인 요소로 업무 참여를 했다고 답했다. 유명순 서울대학교 보건대학원 교수는 코로나19 대응은 방역과 감염병 치료를 담당하는 전국의 의료진과 방역팀 없이는 사실상 불가능하다면서 폭염과 2차 대유행에 대비해 이들의 처우 개선 방안 마련이 시급하다.
현장 대응팀의 안전 보장과 정신적, 심리적 위험 신호에 조기 대응할 수 있도록 당국의 지원은 물론 전 국민의 사회적 연대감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말했다. 그럼에도 코로나19 대응에 대한 업무 지속 의지는 높게 나타났다. 코로나19 사태가 계속되는 한 내게 주어진 일을 계속할 것이라고 답한 사람은 83.4%였으며 코로나19 상황이 아무리 심각해도 내가 맡은 일을 계속할 것이라는 응답 역시 77.0%로 압도적으로 높았다. 한편 현 근무지에 대한 감염 위험성 여부를 묻는 질문에 응답자의 절반인 50.1%가 현재 근무지가 감염으로부터 안전하지 않다고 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자신의 감염 가능성과 감염으로 생길 건강 영향, 피해 등 감염 결과의 심각성을 질문한 결과 코로나19 의료, 방역 대응팀의 43.8%는 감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 68.1%는 감염으로 인해 생길 건강 영향 및 기타 피해 등 결과가 심각할 것이라고 보고 있었다. 지난 5일 발표된 경기도민 대상 코로나19 위험인식 조사에서 응답자들은 감염에 대한 걱정을 묻는 질문에 12.4%가 가능성이 높다고 답한 바 있다. 의료, 방역 대응팀의 감염에 대한 부담감이 일반인보다 약 3.5배 정도 높은 셈이다. 이희영 경기도 공공보건의료지원단 단장은 최근 수도권 확진자가 증가하는 상황에서 많은 의료진과 방역 인력들이 느끼는 부담은 더 클 것이고 많은 진단과 검사 또한 방역 인력에게 큰 업무 부담을 줄 것으로 생각된다. 면서 앞으로 여러 가지 추가 분석이 필요하고 2차 조사도 수행할 계획에 있다. 이번 조사 결과가 현장 대응팀의 지원 방안 개발을 위한 기초자료로 적극 활용됐으면 한다고 말했다. 경기도 공공보건의료지원단은 서울대학교 보건대학원 유명순 교수와 공동으로 의료진 및 현장 대응팀에 대한 2, 3차 조사를 계속하고 경기도는 최종 종합 결과를 토대로 현실적인 지원 방안을 마련할 예정이다. 다음은 불법어업 특별 단속 뉴스입니다. 경기도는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언급한 이제는 바다다의 일환으로 어린 물고기 포획 등 불법어업 행위에 대한 특별 단속을 실시한다. 도는 꽃게 금어기 기간 등을 고려해 오는 29일부터 8월 20일까지 안산, 화성, 시흥, 김포, 평택 등 연안 5개 시군을 대상으로 민생특별사법경찰단과 시군 협조 아래 불법어업 일제합동 단속을 실시할 예정이다. 앞서 이재명 지사는 지난 7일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이제는 바다다라는 글을 통해 계곡에 이어 바다를 도민 여러분 품으로 돌려드리겠다며 불법어업 행위 단속, 강화, 해양 쓰레기 무단투기 감시 활동 등의 계획을 밝힌 바 있다.
도는 충남과의 인접 경계인 국화도, 해역 등의 어업지도선을 상시 배치하고 주요 항포구의 정박어선을 대상으로 전문 단속 인력을 배치한다. 중점적인 단속 대상은 포획, 금지 체장을 위반해 어린 물고기를 잡는 행위, 무허가 어업 행위, 시도 경계 침범 조업 행위, 삼중자망 등 불법 어구를 제작하거나 불법 어획물을 소지, 판매하는 행위 등이다. 불법 어업 적발 시에는 수산관계 법령 등에 따라 최고 3년 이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고 어업허가 취소, 어업정지 등 행정처분도 받게 된다. 도는 관내 어업인 및 단체 등의 15일부터 28일까지 2주간 특별 단속을 사전 예고하는 한편 항포구 주변의 현수막도 게시하는 등 불법 어업 방지를 위해 단속 계획을 널리 홍보할 방침이다. 이상호 경기도 해양수산과장은 이번 단속은 불법 어업으로 얻는 이익보다 손해가 더 크다는 것을 어업인에게 알려 공정한 어업 질서를 도모하기 위한 것이라며 단속 사전 예고를 실시하는 만큼 어업인 여러분은 관련법을 준수해 공정한 경기바다를 만드는 데 적극 동참해 주길 바란다고 말했다. 한편 도는 최근 3년간 무허가 어업 등 총 88건의 불법 어업을 적발해 사법처분 등을 조치한 바 있다.